사진 출처, 수원대 이택호 교수가 사업계획서 작성법 강의하는 모습. 정읍시 농업기술센터 제공. 정읍시 농업기술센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예비 청년 농업인과 농업 창업자를 대상으로 특별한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청년농업인 영농정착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체계적인 지원 정책과 실질적인 창업 노하우를 제공하는 자리였습니다. 특히 수원대학교 이택호 교수가 초청되어 사업계획서 작성법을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강연에서는 창업 성공의 필수 요소인 사업계획서의 작성 원칙과 핵심 전략이 다뤄졌습니다. 현장에 참석한 청년 농업인들은 실제 창업 과정에 필요한 구체적인 가이드를 얻었다며 높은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사업계획서는 창업의 밑그림이자 성공의 청사진으로 불립니다. 특히 농업 창업 분야에서는 시장 분석, 자금 계획 생산 및 판매 전략 등 다양한 요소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사업계획서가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창업자는 자신의 비전을 명확히 하고 잠재적인 투자자나 지원기관에 자신의 계획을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 이택호 교수는 사업계획서를 단순한 문서가 아닌 창업 성공을 위한 전략 도구로 정의하며 핵심 구조와 작성 방법에 대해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는 잘 작성된 사업계획서는 창업의 방향성을 잡아줄 뿐 아니라 외부 지원을 확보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정읍시 농업기술센터 삼 층 회의실에서 열린 이번 설명회는 청년 농업인을 대상으로 한 정읍시의 대표적인 지원 사업으로 꼽힙니다. 행사는 정읍시 농업기술센터 주최로 진행됐으며 주요 강연자로 초청된 수원대학교 이택호 교수는 실질적인 창업 노하우를 중심으로 강의를 펼쳤습니다. 설명회는 크게 두 단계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정읍시가 제공하는 청년농업인 지원 정책과 프로그램의 세부 내용이 소개됐습니다. 이어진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택호 교수가 강단에 올라 사업계획서 작성법에 대한 전문적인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이 교수는 사업계획서의 기본 구성, 성공적인 작성법 그리고 농업 분야에서의 차별화된 전략을 설명하며 참석자들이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통해 생생히 전달했습니다.
설명회는 강연 후 질의응답과 네트워킹 시간을 통해 참석자들이 개별적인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택호 교수는 강연에서 성공적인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기 위한 삼 대 전략을 제시하며 참석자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첫 번째 전략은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다. 그는 농업 창업이 단순히 수익 창출을 넘어 지역 농업 발전과 지속 가능성에 기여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목표가 명확할수록 계획서의 내용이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게 전달될 수 있다고 설명했다. 두 번째는 정확한 시장 분석이다. 농업 분야에서 수요와 공급의 균형, 계절적 요인, 지역 특성을 반영한 시장 분석은 필수적이다. 그는 시장 조사는 창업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첫걸음이라며 데이터를 활용한 분석 기법과 효과적인 정보 수집 방법에 대해 강의했다. 세 번째 전략은 실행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계획 작성이다. 그는 지나치게 이상적이거나 비현실적인 계획보다는 실행 가능성을 중점적으로 고려한 계획이 투자자와 지원기관의 신뢰를 얻는 데 중요하다고 조언했다. 또한 모든 계획은 단계별로 명확히 구분하고 각 단계에서 필요한 자원과 비용을 구체적으로 산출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 삼 대 전략은 청년 농업인들이 실제 창업 환경에서 성공적인 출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실질적인 가이드라인이 됐다. 정읍시 농업기술센터는 청년 농업인의 안정적인 영농 정착과 창업 성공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 있다. 이번 설명회에서 강조된 주요 정책은 창업자금 지원, 농업기술 교육 그리고 멘토링 프로그램이다. 이를 통해 예비 청년 농업인들이 창업 초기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다. 특히 정읍시의 영농정착지원사업은 자금 지원은 물론 체계적인 교육과 현장 중심 컨설팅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차별화된다. 청년 농업인들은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제출함으로써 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전문가의 상담과 지도를 받을 수 있다. 농업기술센터는 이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며 창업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다. 이번 설명회에 참석한 한 교육생은 이택호 교수님의 사업계획서 작성법 강의를 통해 전략적이고 핵심적인 방안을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다며 강의에 높은 만족감을 나타냈다.
또 다른 교육생은 구체적이고 명료화된 정량적 자료 제시를 통한 사업계획서 작성법의 중요성을 깨닫는 계기가 됐다 고 소감을 전했다. 이러한 반응은 이번 설명회의 실질적 가치와 정읍시 지원 정책의 유용성을 보여주는 사례다. 사진 출처, 농업정책 관련하여 설명하는 모습. 정읍시 농업기술센터 제공. 정읍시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청년 농업인의 성공은 곧 지역 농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진다며 이번 정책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처럼 정책과 교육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청년 농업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것은 정읍시의 강점으로 평가된다. 이번 설명회를 통해 청년 농업인들은 창업 과정에서 필수적인 사업계획서 작성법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정읍시의 지원 정책을 명확히 이해하는 기회를 얻었다. 수원대학교 이택호 교수의 강의를 통해 사업계획서 작성의 기본 원칙부터 실행 가능성을 높이는 구체적인 전략까지 습득한 것은 큰 성과로 평가된다. 특히 강연에 참석한 청년 농업인들은 실질적인 창업 사례와 정량적 데이터를 활용한 접근법을 배우며 사업계획서를 더욱 전문적으로 작성할 자신감을 얻었다. 이는 창업 초기 자금 확보와 정책 지원을 효과적으로 이끄는 데 유리할 것으로 보인다. 한 교육생은 강의를 통해 사업계획서의 중요성과 작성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게 되어 창업 준비가 한층 더 수월해질 것 같다고 말했다. 또한 정읍시 농업기술센터의 청년농업인 지원 정책은 단순한 재정적 지원을 넘어 교육과 멘토링을 통해 농업 창업의 성공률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번 설명회는 많은 청년 농업인들이 영농 창업에 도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으며, 이는 정읍시 농업정책의 성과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청년 농업인들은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농업 경영과 지역 농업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며, 정읍시는 이러한 성공 사례를 기반으로 미래 농업 창업 생태계를 더욱 확장해 나갈 계획이다. 정읍시 농업기술센터에서 개최된 이번 청년농업인 영농정착지원사업 설명회는 실질적이고 유익한 내용으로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받았다. 특히 수원대학교 이택호 교수의 사업계획서 작성법 강의는 청년 농업인들에게 창업의 필수 전략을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강연 후 참석자들은 사업계획서 작성에 대한 자신감과 창업의 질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고 입을 모았다.